안녕하십니까. 자, 헌터W 방송하고 있는 유게플입니다. 제가 이 전사로 지금 거의 한 육백만 원 가량 키웠는데 궁수가 지금 오백삼십만이거든요. 그럼 뭐 지금 오십만 차이가 정도 나는데 내가 져. 그래서 오늘 궁수 전사가 얼마 썩었는지 얼마나 작 같은지 한번 아, 보여주는 <laughs> 시간을. 아, 괜히 키웠어 이거. 아, 짜증 이빠이 나. 아이씨, 그냥 아무것도 안 만진 상태에서 그냥 다이다이 깨보시면 돼요. 그냥 니기고 내기고 저기야. 팔십이면 칠십팔이면 얼추 만나겠거든요. 자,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개풀 있네. 자, 오백삼십만이죠. 저는 오백구십만입니다. 자, 붙어보도록 할게요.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일단 먼저 때리는 거 봤죠? 먼저 활을 쏴. 빨라.
Got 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빠르다니까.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자, 기절시키고 뭐 스킬 쓰는데 고다지 셉니다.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쎄 개풀이가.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와, 봐, 짓다 이거 봐라. 와, 아무것도 컨트롤 안 한 상태에서 싸우면 진다니까. 오십만 차이 넘긴 한데 진다니까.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노. 다시 해보도록 할게. 다시 해보도록. 다시. 우리가 이제 캐릭을 이제 궁수하고 전사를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내가 어세를 했었어야 돼. 아씨, 전사 겁나 썩었어. 와, 좀 심한가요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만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진다니까. 말이야 이거 오십만 차인데. 와, 뭐 씨, 내가 두 개를 거의 다 키우거든요. 말이 안 돼. 이거 비슷 똑같이 켰어. 잘못된 것도 없어 지금. 근데 뭐 이런, 와, 황당스러운 결과를 맞이하니까 좀 짜증났죠. 나는 고랩 잡으면 절대 못 이겨. 개풀이는 근데 지보다 백만 이상 잡는 거 막 잡아. 이상해 뭐 좀. 이 캐릭 사기인 것 같아. 어? 자, 마지막 세 번째 경기입니다. 자, 먼저 때리는데 개풀이가 평 봤죠? 바로 이거 먼저 맞아. 먼저 때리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그게 많다니까. 지금까지 거 똑같이 까죠. 내 전투력 오백구십만인데 얘 오백삼십만이거든. 그럼 뭐야, 오십만 차이 나는데 얘 오십만 누구 봤지? 봐, 피 달린 거 봐봐라. 또 짓다니까. 원숭이도 내 구성이고 얘, 얘 이거 십성이고 얘는 이제, 이제 뭐야 저 저 이거 어떤 거야 이거 곰, 곰 구성이고 내 곰 십성이고 얘도 이제 구급 구성 무기 내가 다 똑같이 하기 때문에 거의 똑같아. 평준화가 돼 있어. 어, 목걸이도 얼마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반지도 얘 더 썩어. 얘는 사급 차고 있어. 얘 직업 차고 있는데. 근데도 딜이 안 먹힌다니까. 우리 지금 이거 불 껐거든요 지금. 이거 지금 뭐 어떤 거야, 왕관. 왕관을 차면 전투력 한 이십, 이십몇만 삼십만 원 그냥 올라가요. 엄청 많이 올라가더라 이거. 엄청 높아.
나머지는 얘가 더 좋아요. 나머지는 유게플이랑 캐릭이 더 좋아. 어, 다 좋아. 다 압도적이고 다. 강화는 칠백사십오입니다. 얘는 지금 엄청 높은데 안 된다니까. 뭐 씨, 뭐가 잘못된 거지?
No.
날개 똑같은 거 차고 있고, 뭐 패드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제 날개 날라다니는 저 이름 뭐죠? 번개, 번개 똑같고, 유물, 뭐 칼 다 똑같아. 뭐 씨, 뭐 이래 이거. 그래서 둘이 궁수랑 전사랑 붙으면 전사 잡밥입니다. 진짜 바로 바를 수 있어. 솔직히 까놓고 해주고 오십만 원 그냥 바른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자기보다 오십만 되는 거한테 질러가 바르면 돼. 이거 뭐 잘못됐어. 아, 짜증나 지금. 패스 잘못 키웠나? 골렘을 키웠었어야 되나? <laughs> 반사를 봐야 되나? 아, 진짜. 궁수한테는 얘 연숭이하고 곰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전사한테는 곰하고 원숭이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뭐 그냥 곰하고 골렘 정도? 곰골렘? 완전 방어용으로. 아, 짜증나게 바꿀 것 같아. 못 쓰겠어. 궁수하고 전사하고 오십만 차이 나도 궁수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려고 영상을 켠 겁니다. 그럼 또 다른 영상 찍으러 난 가야죠. 또 빨리빨리 편집하고 또 하나 또 올려야죠. 그럼 여기까지. See you again.